당신이 왔다 하고 만족할 상품을 소개하는 와따만만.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눌러주실 거죠? 우리 집 댕댕이와 냥이들을 위한 알리익스프레스 만원 미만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구매하신 분들의 후기와 평가가 좋은 제품 중 만원 미만의 가격으로 부담없이 만나볼 수 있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만 볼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우리 댕댕이와 냥이들을 위해 가격도 싸고 만족도도 높은 제품들을 한번 만나보실까요? 애완동물 여름 통기성 가슴조끼 약 이천이백육십오 원. 하네스 조끼는 애완동물의 안전과 편안함을 고려하여 디자인된 제품입니다. 이 하네스 조끼는 반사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야외 산책 시 시각적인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조절 가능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크기의 애완동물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네스 조끼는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통기성이 좋아 애완동물의 피부 건강을 보호합니다. 애완동물의 움직임을 제한하지 않으면서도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산책이나 여행 중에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가슴과 목의 측정을 통해 애완동물에 맞는 적합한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네스 조끼는 반사 기능과 통기성, 조절 가능한 디자인 등의 장점을 갖추고 있어 애완동물의 산책이나 여행 시 안전하고 편안한 착용을 제공합니다. 반려견 여름 냉각 매트 약 사천삼백오십구 원. 반려견 쿨링 패드 매트는 여름철에 애완동물의 편안함과 시원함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이 매트는 친환경적이고 백 퍼센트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애완동물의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쿨링 패드 매트는 시원하고 피부 친화적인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애완동물이 만지는 즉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땀 흡수성과 습기 제어 기능이 있어 통기성 메쉬 패브릭이 열을 방지하고 땀이 흘러나오는 것을 방지합니다. 따라서 애완동물이 오랫동안 사용해도 시원하고 건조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자체 냉각 패브릭과 통기성 메쉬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핑크, 블루, 브라운 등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됩니다. 패키지에는 애완견 자가 냉각 매트 패드 한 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려견 휴대용 야외 클리너 약 사천백팔십구 원. 반려견 pooper scooper는 휴대용 야외 클리너로 개의 배설물을 빠르고 쉽게 청소할 수 있는 편리한 도구입니다. 이 제품은 높은 품질로 제작되어 있어 신속하고 효율적인 청소를 보장합니다. 완벽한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있어 개의 배설물을 깔끔하게 수집하여 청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Pooper Scooper는 튼튼한 플라스틱 소재와 탄성 스프링으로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따라서 오랫동안 사용해도 변형되거나 손상되지 않으며 지속적인 사용을 위해 견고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애완동물 대변 수집기 한 개와 대변 봉투 일 롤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대변 수집에 필요한 모든 도구를 한 번에 구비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애완동물 대변 수집기와 대변 봉투가 함께 제공되어 사용자의 청소를 보다 편리하게 해줍니다. 애완동물 양면 제모 브러쉬 약 오천백육 원. 양면 제모 브러쉬는 고양이와 개를 위한 애완동물 손질 빗으로 효과적인 털 제거와 손질을 위한 가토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양면으로 설계되어 양쪽 면에 각각 다른 제모 기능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털 타입에 적합합니다. 제모면은 단단한 털과 더러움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애완동물의 털이 건강하고 깨끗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손질면은 부드러운 털과 미끈한 털을 다듬어 정리하고 매끈한 외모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손잡이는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사용자의 손목과 손의 피로감을 줄이는 효과를 줍니다. 편안한 손질을 위해 적절한 크기로 설계되었으며 새끼 고양이부터 성체까지 다양한 크기의 애완동물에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양면 제모 브러쉬는 고양이와 개의 털 제거와 손질을 위한 가토 액세서리로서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완동물 귀여운 의상 약 사천삼백오십구 원. 애완동물 귀여운 의상은 사랑하는 우리 댕댕이에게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하는 애완동물 의류입니다. 밝고 다채로운 색상은 우리 댕댕이를 더욱 세련되고 귀여움을 더해줍니다. 양털 직물과 후드 디자인은 따뜻함을 위해 선택할 수 있는 훌륭한 솔루션입니다. 애완동물 귀여운 의상은 고품질 소재로 만들어져 편안하고 따뜻하며 귀여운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애완동물의 피부를 부드럽게 감싸주고 따뜻한 적당한 온도를 유지합니다. 또한 소재는 내구성이 뛰어나며 오랜 사용에도 변형되거나 훼손되지 않습니다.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어 애완동물의 적절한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밝은 색상 선택의 다양성은 사랑하는 애완동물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패키지에는 옷 한 개가 포함되어 있어 간편하게 구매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따만만이 준비한 내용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꼭 눌러주세요.